고 김용균 씨가 태안화력발전소에서 홀로 일하다 사고로 숨진 지 꼭 일 년이 지났습니다. 사고 이후 산업 현장의 안전망을 촘촘히 구축하겠다는 약속들이 쏟아졌는데 일 년이 지난 지금 얼마나 바뀌었을까요? 조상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컨베이어 벨트가 돌아가는 비좁은 틈 사이로 사람이 들어가더니 다시는 움직이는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. 김용균 씨가 그렇게 목숨을 잃은 지 꼭 일 년이 지났습니다. 김 씨의 어머니와 같이 일하던 태안화력 동료 등이 모인 현장 추모제는 고 김용균 씨를 기리고 다시는 어이없는 안전사고가 되풀이되지 않기를 기원하는 자리였습니다.
아들 동료들이 최소한 위험함을 피할 수 있게 목소리를 낼 수 있었으면 좋겠고 안전하게 현장에서 일했으면 합니다.
김용균 씨가 매일 걸었던 그 길을 따라 걷고 책상에 꽃을 놓으며 추억했습니다. 이에 앞선 오전에는 대전지검 서산지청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기소 대상에서 쏙 빠진 태안화력과 협력업체 대표를 처벌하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. 일 년이 지난 지금 산업 현장을 살펴봤습니다. 김용균 씨 사망을 계기로 산업 현장에서의 안전은 사회적인 이슈가 됐고 그 중요성 또한 더욱 강조됐지만 그 이후로도 똑같은 사고는 반복됐습니다. 지난 이월에는 당진 현대제철에서, 사월에는 서천 한솔제지에서 김 씨와 거의 똑같은 사고로 젊은 두 명의 근로자가 목숨을 잃었습니다. 다만 해마다 늘어나던 산업재해 사망자는 올 들어 주춤하는 모양새지만 부상자는 여전히 증가하고 있습니다. 부산과 충청권만 사망자가 줄고 있다는 것이 그나마 위안입니다.
그 민간협의체를 통해서 어, 매뉴얼을 만들었고 협, 협약을 했고 기업과 함께 캠페인을 해왔습니다. 이런 노력을 통해서 사고율이 감소 추세에 있는 건 사실이고요. 이러한 기조가 계속 유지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정부와 기업이 안전에 대해 약속했던 것을 꼭 지켜서 다시는 이곳에 오지 않게 해달라는 김용균 씨 어머니의 절절한 호소가 울림으로 다가온 일주기 현장 추모제였습니다. 티제이비 조상환입니다.